윈드킹.
안녕하세요. 사운드캠 코리아 이전입니다. 자동차 풍절음 방지 및 차단 효과를 가지고 있는 윈드킹 제품에 대해 시공 전후 비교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. 먼저 결과에 앞서 본 시험은 완성차 업체에서 하는 풍동 테스트와는 다른 방법인 로드 테스트, 즉 실차 주행 조건에서 이루어졌으며 이로 인해 데이터의 오차가 존재할 수 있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. 어, 여기서 말하는 데이터의 오차는 환경적 요인으로 인해 발생하는 건데요. 예를 들면 도로의 노면 상태나 주변을 지나는 차량으로부터 유입되는 소음이 있을 수 있겠고요. 하지만 최대한 신뢰성 높은 데이터를 얻기 위해 등속 주행 및 동일 구간에서 측정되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데이터를 함께 보시죠. 마지막은 테슬라 모델 쓰리 차량인데요. 먼저 똑같이 사운드캠을 통해서 풍절음이 어떻게 유입되는지 보시죠. 모델 쓰리 차량도 앞 차량과 동일하게 운전자의 귀 높이에서 소음을 측정을 했고요. 역시나 똑같이 등속 주행을 하며 동일 구간에서 측정되었습니다. 전후의 데이터는 지금과 보시는 것과 같고요. 실제로 이 두 개의 그래프를 서로 겹쳐보면 역시나 윈드킹을 장착한 후 데시벨이 감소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모델 쓰리 차량의 윈드킹 시공 전후의 풍절음을 사운드캠 영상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. 윈드킹 시공 후 일 디비 이상 감소하는 경향을 볼 수 있으며 디비는 로그 스케일의 계산 방식으로 일 디비 감소 시 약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에너지가 감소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. 모든 데이터는 등속주행 및 동일 구간에서 각각 세 번씩 측정하여 평균을 합산하였고요. 세 종류 차량의 데이터를 볼 때 윈드킹 제품 장착 후 풍절음이 발생하는 영역대에서 데시벨이 감소하는 경향을 볼 수 있었습니다. 해당 시험은 신뢰성을 검증하는 시험이 아닌 제품의 경향성을 판단하기 위한 테스트였고요. 그로 인해 환경적 요인으로 인한 오차가 존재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